화이팅 한번 할게요.
일단 아침부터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전국에 있는 수험생 친구분들 모두 열심히 응시했으면 좋겠고요. 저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 한 시간도 못 자고 나왔어요. 친구들한테 가가지고 선물 이렇게 사탕이랑 여치고 어, <laughs> 다들 인사하고 잘 보라고 응원하고 왔어요. 멤버들이 침대에다가 재수 없음 이렇게 편지랑 다 써놨더라고요. 그리고 초롱 언니가 도시락 싸줬어요. 안에 넣어놨어. 아, 아, 대학교는 가고 싶은 생각이 아직 없고요. 오늘 학생이기 때문에 시험에 수능에 의의를 두려고 이렇게 왔습니다. 네, 전국에 계신 수험생분들 오늘 시험 잘 보시길 바라겠고요. 저도 열심히 볼 테니까 여러분들 실수하지 마시고 또 보고 나서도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하영 씨 뒤에.